시청자 여러분, 강감찬 장군과 서울대학교를 만날 수 있는 서울둘레길이 몇 코스인지 아세요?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강감찬 장군과 서울대학교를 만날 수 있습니다. 사당역 4번 출구인데요. 오늘 꼼세TV는 서울둘레길 제11코스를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영상으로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보이시죠? 서울둘레길 리본. 사당역에서 조금 올라오면 로데오 김밥집이 있는데요. 이걸 오른쪽으로 끼고 이 골목길을 따라서 올라가면 각종 산악회에서 붙여놓은 광고지, 관악산 안내도, 관음사 입구, 서울둘레길 10코스 종점, 11코스 시작점입니다. 서울둘레길 11코스 인증센터에서 인증을 하고 관음사를 향해서 올라갑니다. 사당역에서 15분 정도 온 것 같은데요. 관악산 관음사 일주문에 도착했습니다. 관음대장군, 관음여장군, 관음사를 지켜주는 두 남녀 장군석이네요. 관음사, 신라 진성여왕 때 도선국사가 창건한 것이 관음사입니다. 관음사 9층 석탑. 관음사를 둘러보고 서울둘레길 11코스 탐방을 이어갑니다. 연주대와 서울둘레길 갈림길 11코스는 서울둘레길 쪽으로 갑니다. 관악산 둘레길과 서울둘레길이 합쳐서 지나가는데요. 서울둘레길 11코스는 민속신앙과 불교가 만나는 길이라는 별칭을 가졌는데요. 이 형제 소나무가 있는 이 쉼터 옆에 무속인들이 기도를 하는 기도처 동굴이 있습니다. 보이시죠? 여기가 민속신앙, 무인들이 여기서 촛불을 켜고 기도를 하는 무속인 바위입니다.
무속인 바위 전망대를 지나서 낙성대 공원 쪽으로 탐방을 계속합니다. 낙성대 거의 다 왔는데 여기 전망대입니다. 인헌공, 강감찬길, 서울둘레길, 여기 전망대인데요. 서울시 풍경을 가까이서 한번 보겠습니다. 북한산 향로봉에서 백운대까지, 이 오른쪽에는 서울타워가 있고요. 제2롯데빌딩도 보입니다. 관악산 휴게트리 전망대 보이시죠? 이 거대한 참나무를 지주 삼아서 이렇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서울둘레길에는 곳곳에 이러한 트리 전망대가 쉬어가기 좋습니다. 낙성대공원 쪽으로 내려갑니다. 이곳 낙성대는 고려 장수 강감찬이 태어날 때 이곳에 큰 별이 떨어졌다고 하여 이곳을 낙성대라고 합니다. 이 낙성대 표석은 박정희 대통령께서 고려의 명장 강감찬 장군의 나라를 위한 슬기와 용맹을 안보의 의표로 삼기 위해서 공원을 조성하고 낙성대라는 이 휘호를 하사하여 지금 공원 입구에 휘호석이 있습니다. 보이는 곳은 안국문인데요. 강감찬 장군의 사당이 안쪽으로 들어가고 있습니다. 강감찬 장군 동상. 낙성대공원 안국사를 내려오면 횡단보도를 건넙니다. 900m. 우리는 관악산 공원 입구로 출발합니다. 관악서울대학교 치과병원, 서울대학교 동물병원 보이시죠? 왼쪽이 전체가 서울대학교 관악캠퍼스입니다. 11호 서울둘레길 11코스. 드디어 서울대학 입구에 도착했는데요. 대한민국 수재들이 모인다는 서울대 관악캠퍼스 정문입니다. 관악산 공원 입구 관악계곡인데요. 물길이 시원합니다. 관악산 계곡을 건너 앞쪽 계단길로 올라오면 서울둘레길 11코스, 12코스 경계점인데요. 이곳에서 인증을 하고 관악산 공원문. 오늘 꼼세TV는 사당역 4번 출구를 출발해서 서울둘레길 제11코스 관악산 구간 탐방했는데요. 다음에도 꼼세TV는 서울둘레길 21구간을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하나하나 소개해드리겠습니다.